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 최보윤 의원입니다. 첫 번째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이 얼마 전 황해도 일대에서 동북쪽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했습니다. 사거리로 볼 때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리는 경주도 사정권 아닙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첫 미사일 도발이자 명백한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입니다. 불과 일주일 뒤면 이십여 개국 정상이 모이는 에이펙이 열리지만 정부와 대통령은 규탄도 유감도 내지 않았습니다. 국가안보실은 몇 시간 뒤 짤막한 점검회의 발표만 했을 뿐 국민을 안심시킬 메시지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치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같은 날 이재명 대통령의 씨엔엔 인터뷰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미사일을 발사했지만 아주 오랫동안 잘 참은 것 같다고 말한 대목입니다. 국민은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불안해하는데 대통령은 김정은에게 잘 참았다는 말을 건넸습니다. 북한의 불법 도발을 인내로 포장하고 위협을 이해로 감싸는 대통령의 인식이 참으로 우려스럽습니다. 주한미군이 북한의 불법적이고 불안정을 초래하는 행위를 강력히 비판한다고 즉각 성명을 낸 것과 극명히 대조됩니다. 외국 군대가 먼저 북한 도발을 규탄하는데 정작 대한민국 대통령은 김정은의 비위를 맞추기에 바빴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국격의 추락이자 외교의 굴종입니다. 한편 중국은 서해 잠정조치 수역에서 잠수부까지 투입해 불법 구조물을 세우며 서해를 자국의 내해로 만들려는 서해 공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외교부는 군사 목적이 없다는 중국 주장을 그대로 되풀이하며 사실상 중국의 입장을 대변했습니다. 시진핑 주석 방한을 의식해 주권 침해에 눈 감는다면 그것은 외교가 아니라 방기이자 굴종입니다. 그런데 정작 국민에게는 투기꾼이라며 규제 폭탄을 던집니다. 부동산 대책이라며 수도권 전역을 묶고 국민을 낙인 찍는 정부가 정작 주권 침해와 안보 위협에는 입을 닫고 있습니다. 북한엔 이해를 구하고 중국엔 눈치를 보며 국민만 탓하는 정부가 어떻게 국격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안보와 주권은 국가의 존재 이유이며 국민의 삶은 실험 대상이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더 이상 침묵하거나 변명하지 말고 북한의 도발과 중국의 주권 침해에는 단호히 대응하고 졸속 부동산 대책으로 흔들린 국민의 삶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 대통령의 최소한의 책무입니다. 다음 논평 이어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상경 국토 일 차관의 사표를 수리하며 십일 호 부동산 재앙을 차관 한 명 사퇴로 덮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이 분노한 것은 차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재명 정권의 위선과 불공정한 부동산 정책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책사로 불리는 이상경 전 차관은 삼십억 원대 아파트 전세를 끼고 사들인 뒤 국민 앞에서 집값 떨어지면 그때 사라며 조롱하듯 말했습니다. 부동산 폭탄을 던진 사람 정작 본인은 갭 투자에 나선 것입니다. 뒤늦게 카메라 앞에서 유튜브 샤가쇼를 벌였지만 그것은 반성이 아니라 국민을 기만한 또 한 번의 연출이었습니다. 문제는 한 사람의 일탈이 아니라 이런 인사를 정책의 얼굴로 세운 이재명 대통령의 인식과 책임입니다. 그 주변엔 내로남불 부동산 삼 인방이 버젓이 그대로 포진해 있습니다. 김용범 대통령, 대통령, 김용범 대통령실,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재건축 조합원 입주권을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재건축 조합원 입주권으로 서초 아파트를 차지했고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재건축 단지에서 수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챙겼습니다. 이억원 금융위원장은 대출과 갭 투자로 같은 아파트를 사들였습니다.
이들은 국민에게 대출 줄이고 투기 막겠다고 외치며 정작 자신들의 부동산은 불렸습니다. 그들이 만든 정책은 국민에게는 족쇄가 되고 자신들에게는 특권이 되었습니다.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은 서민을 잠재적 투기꾼으로 몰아세운 징벌적 규제이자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 서민의 주거 사다리를 끄는 무능의 상징입니다. 서울 전역과 수도권을 옥죄어 시장은 혼란에 빠졌고 재건축 조합은 사유재산권 침해라며 들끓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을 전면 취소하고 십일 호 부동산 제한 결정 나머지 삼 인방을 즉각 해임하며 국민 앞에 직접 사과해야 합니다. 차관 한 명 해임으로 대충 봉합하려는 정권의 꼬리 자르기는 통하지 않습니다. 국민이 분노한 것은 부동산 대책뿐만 아니라 바로 이재명 정권의 위선과 불공정 그 자체입니다. 금일 논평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